자, 저희 책의 주요 특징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정리할게요. 오픽의 신은요, 오픽 시험 최고 적중률 99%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가 시험을 100여 개 정도의 후기를 예를 들어 모아보면 99개가 책에 있는 문제 그대로 나옵니다. 지금 저도 많은 선생님들과 한 8명의 그 팀 선생님들과 수만 명의 인강, 현강, 뭐 기업 특강 많은 분들과 단톡방에서 공유를 하고 여러분과 데이터를, 빅데이터를 모아가고 있는데 오픽 개미 군단이죠. 말 그대로 정확한 후기 데이터를 모으면서 서로 간에 이렇게 막 공유하고 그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희가 100여 개의 후기 정도 하면 99개 후기가 거의 정확하게 지금 책에 드리는 문제들만 구성이 됩니다. 굉장히 좋은 거예요. 시험에서 절대 여러분이 돌발 상황이 발생하지 않게 해드릴 겁니다. 선택형 주제 8개, 공통형 주제 20개, 그러니까 8개 중에 3개가 나오고 공통형 주제 20개 중에 2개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롤플레이는 책에 한 80여 개 담아드렸는데 시중에 나온 오픽 책 중에 롤플레이 개수가 이렇게 많은 책도 없어요. 근데 이렇게 정확하게 수록된 책도 없습니다. 롤플레이 책에 있는 문제가 그대로 한 글자도 틀리지 않게 똑같이 나올 겁니다. 이것은 여러분께 굉장히 유리합니다. 롤플레이가 좀 특수 상황 같은 것들이 되게 답변하기 힘들어요. 근데 정확하게 문제를 알고 어떻게 답변할지를 알고 들어가기 때문에 책만 대충 쭉 잘 보고 연습하고 들어가도 훨씬 더 현장에서 본인이 영작을 해서 한다 하더라도 대응을 잘할 수 있다는 얘기죠. 가장 최신 답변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자, 기존에 있는 그 이제 책이 2년이나 3년에 이제 개정이 될 때 제일 중요한 건 컨텐츠를 바꾸는 겁니다. 자, BTS라든가 블랙핑크라든가 뭐 기생충이라는 영화라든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반 생활 전반에 영향을 미친 거라든가 정말 가장 최신의 컨텐츠를 그대로 담아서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이 시험 볼 때 핫한 컨텐츠일수록 최신 컨텐츠일수록 훨씬 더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최신 답변 구성을 할 수 있게 컨텐츠가 업데이트가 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굉장히 유리할 것이고요. 동일한 답변을 여러 가지 답변에 또 갖다 쓸 수 있는 어떤 재활용 로직을 강화시켰습니다. 기존 책에서 가장 차별화되는 게 이건데 답변 하나를 준비해서 여러분이 연습하기까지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 별것도 아닌 답변 하나인데도 불구하고 좀 어려운 건 더 오래 걸리겠죠. 근데 그 답변을 그 문제에만 갖다 쓰면 상당히 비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여기저기 저기 저기 14개의 문제에도 갖다 쓸 수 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잘 책에서 구성을 해놨어요. 아주 공학적으로 설계를 해놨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어디 가서 좀 배가 아팠다, 뭘 먹었는데 이런 뭐 체했던 경험을 만든다면 그건 뭐 집에서 그럴 수도 있고 여행 가서 그럴 수도 있고 휴가 때 그럴 수도 있고 휴일에 그럴 수도 있고 가족 친구랑 뭐 먹으러 가서 그럴 수도 있고 음식점 가서 뭐 먹고 그럴 수도 있고 다양한 상황 어디에 이걸 써야 되는지를 잘 책에서 안내를 합니다. 그럼 여러분이 아, 요 주제를 내가 잘 연습해서 총 12개의 답변을 요렇게 처리해야 되겠구만, 요런 식으로 생각하고 들어가도 너무너무 도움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답변 개수를 덜 준비해야 되니까 이 재활용 로직 어디에 어떻게 curating을 해서 배치를 해야 되는지 시험에서 겹치지 않는 선에서 아주 아주 공학적으로 설계를 빅데이터 기반으로 잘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렇게 여러분이 답변을 재구성하고 로직을 잘 짜주시면 하나의 답변으로 여러 개의 답변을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효율적인 그런 오픽 대비가 가능합니다. 가성비가 굉장히 높다는 얘기예요. 하나의 답변으로 막 6개, 7개, 많게는 막 20개씩 답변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아주 여러분이 자기 주도형 학습을 통해서도, 그렇죠? 독학을 통해서도 할 수 있게 책에서 잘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자, 실제 답변 구성을 한번 볼게요. 아주 예쁘게 색감이 여러분 눈에 좀 오래 봐도 눈에 좀 피곤하지 않게 좀 색감을 저희가 예쁘게 좀 잡아놨는데요. 가장 기존 책과 구별이 되는 요소 중에 하나는 바로 강세 표시입니다. 여러분이 영어 강세가 틀리면 원어민은 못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책에서 어디에 강세를 주고 읽어야 되는지를 아주 자세하게 노란색으로 다 칠해놨기 때문에 그 단어에 강세를 주면 되고, 이렇게 단어를 찾아드린 페이지가 있어요. 각 주제별로 핵심 단어는 꼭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등급이 잘 올라가요. 그 핵심 단어들도 다 노란색 칠해놔서 어디에 힘을 주고 읽어야 되는지를 잘 표시해드렸고, 실제 답변 내용 하나 보시면 이건 한 중간 정도 한 100단어짜리 짧은 답변이거든요. 이 보세요. 이 문제가 3개예요. 재활용 문제가 3개가 다 동시에 나오진 않거든요. 요거는 다 각각 다른 세트에 나오는 문제들인데 요 세 가지를 묶어서 하나의 답변을 처리하라, 이런 식으로 다 안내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3개를 답변할 필요가 없어요. 3개의 질문을 하나로 합쳐서 절대 시험에 같이 안 나옵니다. 그건 다 이미 다 계산이 돼 있고 시험에 같이 나오지 않는 질문들이기 때문에 요걸 하나로 합쳐가지고 옛날의 재활용과 지금 재활용하는 비교 답변을 하나 만드는데, 요 분홍색 문장들은 실제 등급 영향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고급 문장이니까 그대로 좀 쓰셨으면 좋겠고, 파란 단어 같은 것들을 여러분이 살짝살짝 바꿔서 자신만의 어떤 컨텐츠를 만드는 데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나눠져 있는 그 색감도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이 내가 변형하는 부분은 파란색, 그죠? 빨간색은 좀 가능하면 그대로 좀 갖다 쓰면 되는. 그래서 답변을 그대로 외운다기보다는 요 문장 하나하나를 보면서 연습하고 개요를 또 짜드릴 거예요. 개요 너무 정성스럽게 저희 편집팀에서 같이 또 짜드셨는데 이게 어떤 식으로 기승전결을 가야 되는지 이것 짜는 게 되게 중요해요. 한국말 보고 개요 짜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본인 내용 약간 추가해서 답변 빨리빨리 만들고, 그러니까 생으로 영작해서 다 만드는 게 너무 힘들기 때문에 가이던스를 갖고 거기다 여러분이 가미하고 문장 외워서 본인 답변을 만들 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책이 하나하나씩 답변이 이렇게 효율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아래 번역, 해석 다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실제 문제 자체는요, 하나하나 문제를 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절대적으로 여러분이 중요한 게 어떤 문제가 어떤 순서로 나오는지, 그리고 어떤 language로 나오는지 당연히 녹음해서 음성 파일 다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요런 이제 재활용을 예를 들자면 재활용에 관련된 문제들이 요렇게 구성돼서 세트로 나온다. 그럼 이제 세트 순서까지 다 파악이 돼요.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책은 대한민국의 오픽 책 중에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세트 순서까지 다 알려주는 그런 책은 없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정확하게 전부 다 파악하고 거의 100%, 그 다음에 어떤 순서로 나오는지를 이렇게 알고 들어가는 사람이 절대적으로 유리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요걸 갖고 여러분이 잘 시험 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게 책의 구성 간단하게 보여드린 겁니다. 자, 부가로 여러분한테 절대 또 혼자 공부한다는 느낌을 덜 드리기 위해서 시험 직전에 어휘집만 따로 볼 수 있게끔 정리를 또 해드릴 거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음원 다운로드 원어민 선생님들이 다 읽어서 영어 그 문제도 거의 오픽 시험과 동일하게 여성분이 읽어주거든요. 그 다음에 답변도 여러분이 따라 읽을 수 있게 아주 정성스럽게 녹음해서 드릴 거고, 저희 OT 지금 저자 직강 강의도 보고 계시죠? 그 다음에 오픽에서 높은 등급이 나올 때 필요한 전략 강의도 하나 또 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오픽 온라인 모의고사, 아, 이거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 실제 공부를 좀 하고 나서 한 중간 정도 점검 차원에서 이제 여러분이 그냥 온라인 테스트를 스스로 할 수 있게끔 또 해드릴 겁니다. 그거 10회분을 드릴 거니까 10회분 결코 작은 횟수가 아니죠. 이거 어디 가서도 못 받습니다, 여러분. 책을 사신 분들은 어쨌든 온라인상에서 여러분이 모의고사처럼 한번 해볼 수 있는 기회를 또 드리는 겁니다. 요걸 아주 시험 환경과 동일하게 문제 구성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해드렸으니까 실제 시험을 10번 정도 모의 테스트 한다는 이런 느낌. 이 모의 테스트 하나만 해도 대단한 건데 책을 사시면 10번을 하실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여러분께 저희 오픽의 신 새로운 책, 우리 신간에 대한 설명을 좀 자세하게 드렸습니다. 오픽 시험을 접근함에 있어서 어떤 전략이 되게 중요한지 한 가지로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 데이터가 중요합니다. 정확한 기출문제가 그대로 시험에 다시 나오는 오픽의 특성상 문제은행 방식이잖아요. 문제를 정확하게 확보하는 것이 일단 급선무입니다. 이 책을 통해서 모든 문제를 하나도 빠짐없이 다 확보하실 수 있고 최신 답변으로 연습을 할 수 있게 정성스럽게 만들어 놓은 책이니까요. 여러분이 혼자서도 혹은 스터디를 누구랑 같이 할 때도 쓰기 되게 좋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이 오픽 대비를 하나하나 철저하게 잘 하셔서 본인이 원하는 등급 IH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AL까지 가는 그런 목표를 하나하나씩 달성을 해 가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책을 통해서 좋은 성적 잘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과 뭐 강의를 통해서든 혹은 온라인상에서 뭔가 새로운 어떤 뭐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든 자주 뵙는 또 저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화이팅입니다.